안녕하세요. 시형 레퍼스 자동차에 들어와 봤습니다. 오늘은 이 자동차 이름을 XO15라는 자동차를 한번 설명해 볼 건데요. 일단 색깔부터 설명해 드릴게요. 차량 색상이라고 여기 적혀져 있죠. 화이트, 차량 색상이라고 여기 적혀져 있죠. 화이트, 블랙, 화이트, 블랙, 레드, 블루, 오렌지 이렇게 있는데요. 지금 화이트, 블랙, 화이트, 블랙만 보실 수 있습니다. 이게 화이트 블랙입니다. 일단 이 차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. 일단 이번에 손가락으로 설명하지 말고 마우스로 또 설명해 볼게요. 이 레이저 같은 빨간색 선 마냥은 이건 여기 있는 테두리 색상으로서 차키나 차 안에 기능 버튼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건 빨간색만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빨간색처럼 생긴 거고, 상황에 따라 흰색, 노란색, 빨간색 이렇게 다 변합니다. 그리고 여기도 흰색, 노란색, 빨간색 이렇게도 되고요. 주황색은 차가 기름이 없거나 도로에 갑자기 세워졌을 때는 주황색이 모두 나옵니다. 이 블랙의 가격은요, 가격 여기와 같습니다. 5,131,200만원. 일단 이건 7천만원짜리인데요. 이건 화이트색. 아까 기능과 다 똑같고 가격은 더 2천만원 더 비싸죠. 7,552만 5,545만 원이겠죠.
그 다음에 화이트 블랙은 1억 넘어요. 화이트 블랙은 지금 1억이 넘거든요. 1억 5천만 원 해요. 1억 5,447만, 47 천 8,540, 아니, 일단 제가 억 단위를 잘 못 세가지고요. 일단 한번 봅시다. 너무 화이트 블랙이 너무 비싸다고 하지 말고요. 그거 해도 돼요. 화이트 블랙이 너무 비싸다고 하지 말고요.
잠들어 있던 재앙을 깨웠다.
지금은 이 시리즈가 나와서 시형 레퍼스 자동차 XO15 말고요. 다른 차들도 가능한데요. 바로 1억 원 할인을 할 수가 있어요. 무료 1번 무료 무료 5천만 원 이렇게 된단 말이죠.
낯설고 두려웠던 시간들. 그것은 지구가 보내는 경고였다.
일단 이 차에 시형 레퍼스 모든 차가 다 할인 1억 원 할인 가능합니다. 그러면 설명해줬으니 이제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